오, 맛있겠다.
아, 이거 물을 넣으니까 좀 더 이쁜 것 같아.
응. 먹음직스러운데?
오, 색깔 이쁘다.
풀무원 메밀지짐만두.
이게 조금 진데 수분감이 날라가거든? 딱 잘 됐는데? 안 진해.
잘 먹겠습니다.
먹을까? 잘 먹겠습니다.
오, 맛있겠다.
밥을 조금 늦게 했어야 됐나 봐.
보이?
음.
음, 음,
봄이다. 아예 고추장 안 넣은 게 더 맛있네.
맛있지?
음.
고추장이 맛이 진해갖고.
음. 음.
음, 진국인데?
매주 진국 넣었거든. 그거 넣으면 다 진국돼.
음,
음.
음, 음, 음,
너무 맛있는데? 올해 첫냉이네. 음.
맛있지?
완전 향긋.
엄청 고소해.
이걸로 된장찌개 먹어야 되는데.
어, 엄마가 이웃집에서 열심히 뭐라 해야 돼?
너무 맛있는데? 따옴?
캐왔다, 아니 꺾어왔다 해야 되나?
꺼꺼움.
꺾어온. 맛있네.
꺼꺼움 뭔데?
<laughs> 월동초. 엄마가 <laughs> 저기요.
계속 기다렸잖아.
<laughs> 내가 말을 잊지 못하면 자막으로 써줘. 바로 김치 담그더라.
맞아.
진짜 부지런해.
근데 이맘때 이게 땡긴다, 진짜.
음,
시골에 살기 전에는 이게 안 땡겼거든?
음,
안 먹었으니까?
음.
근데 먹어버릇하니까 땡겨.
살짝 안 쓴 열무김치 같지 않아?
음, 음, 음.
음,
음?
엄청 아삭하고.
열무랑 그 배추 사이.
음,
열무랑 같이 넣는 그 얼갈이 배추인가?
얼걸,
그 사이의 식감이야.
음, 그러게.
음.
<laughs> 신났어?
너무 맛있어.
이거 되게 고소하고 맛있지 않아?
음.
향긋하고.
나 요번에 그거 해 먹어보고 싶더라. 요번 봄에 쑥 버무리.
음,
음.
나 그거 옛날에 먹었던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안 나.
난 기억이 안 나.
음,
음.
맛있어.
피가 맛있다.
음, 쫄깃쫄깃 맛있다.
음.
바삭하고.
후추 향이 많이 나네.
근데 생각보다 안 맵네.
음. 얘가 간 볼 때까지만 해도 맛이 없었는데.
인덕션 앞에서 이렇게 간을 볼 때는 별 맛이 안 나.
음. 맛이 없어. 밥이랑 먹어야 맛있어.
그런가 봐. 그리고 그때는 한 입만 조금 조금 먹잖아.
응.
그때 맛이 잘 안 느껴지는데 한 입 가득 먹으니까 맛있네.
맞아, 맞아.
뭐든 그런 것 같아.
음.
이거 완전 잘 먹네.
배가 고팠다.
<laughs> 육회 비빔밥 먹고 싶다. 육회 물에도.
동의할 수 없어. <laughs> 어, 그렇구나. 난 육회에 있는 그 배가 맛있어. <laughs> 골라 먹는 맛. 그냥 배 먹으면 그렇게 맛있지 않은데 그 양념 돼가지고
음, 음.
배가 맛있지.
엄청 달잖아.
음.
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고 싶다. 가벼운 거.
그러니까 이게 아이스크림은 녹아가지고 그 틈새 틈새 음식물 틈새로 들어가거든. <laughs> 배가 안 참.
그거 거의 물처럼, 달달한 물처럼 이렇게.
어, 그게 물이잖아. 배가 안 차.
뻥튀기랑. 뻥튀기 거의 공기 먹는 거잖아.
전 부친다고 후라이빵 큰 거 있잖아. 달가놓은 거. 내가 소파 앞에서 그걸 준비하고 계셨거든.
음, 음, 음.
명절.
<laughs>
근데 내가 그 소파에서 굴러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지졌다.
화상 안 입었어?
그래서 그 명절 동안에 계속 물에 담가뒀던 기억이 나. 물에 계속 이렇게 울어갔지.
<laughs> 나 없을 때? 아니면 엄청 어렸을 때?
어렸을 때는 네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인상 깊었나 봐. 그 어린 기억에 나 그 기억이.
헐.
굴러가 그걸 지져가지고 아니 그냥 깨 있었지.
자다가?
나 그때 완전 천방지축이었잖아. 근데 그게 아마 기름이 없었어가지고 살았을 거야.
아, 그나마.
어.
아니었으면 자글자글 튀어졌겠네.
어, <laughs> 너무 잔인한데.
어.
어, 아이스크림 먹자. 속이 안 좋다.
그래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뻥튀기, 슈꼬리. 치즈마루 처음 먹어봐.
나도. 아, 이거 좀 희더라 근데.
아, 그래? 괜찮은 거야?
어, 다시 펴놓으면 되니까. 응?
왜? 어떤데?
응? 뭘까? 응? 탈지분유 맛. 맞네, 탈지분유.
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
이 그 향.
에이, 참.
바닐라 할 그랬다. <laughs> 그건 실패가 없는데. 아니다.
내가 치즈마루 바를 먹었나? 하드가 있지 않았어? 언제 그거 먹었던 것 같은데.
응.
그건 괜찮았던 것 같은데?
먹었던 것 같아.
좀 그렇네요.
그거 같다. 육개장 작은 컵이랑 큰 컵 맛 다른 맛.
<laughs> 아, 그 맛나.
불량식품?
내 단백질 쉐이크 쿠앤크 맛이거든?
어, 단백질 쉐이크 맛 난다. 음.
내 거 먹어봤었어?
아니, 그냥 단백질 쉐이크 맛 나.
단백 아니지. 맞지?
좀 더, <laughs> 진짜 너무 흰 거 아니야?
<laughs>
예.
언니 세간살이 망치면 안 되는데.
다회용으로 쓸 수 있게 해줘.
뻥튀기에 얹어 먹자.
맛있다.
여기 뻥튀기야? 오, 가득 올렸어. 뻥크림. 소금 쳐 먹을까? 아이스크림 소금 치면 맛있다는데.
음, 괜찮겠다. 간이 안 돼 있지?
<laughs> 햄버거.
음.
맛있겠다.
동네 빵집 햄버거예요.
우리 이거 수다 먹방에서 찍었잖아.
어, 그랬나?
응.
오이빵.
소금을 올려 먹어야지.
우유에 소금 타면 맛있다며?
응, 음, 좀 낫다.
훨씬 나?
<laughs> 좀 낫다. 그자 과자 먹을 때도 솔티 들어간 거, 솔티 카라멜 먹을 때 소금이 탁 치고 가잖아.
응, 응.
그 맛이야. <laughs> 소금 올려놓고 그냥 <laughs> 손만 이러는데.
터는 거야. <laughs>
낫지?
음, 이젠 짜기까지 해.
나트륨 얼마 한다고 이거. 몇 개 이렇게.
음, 응, 취향말. 아, 이거다.
오십방에다.
응?
아하.
응.
괜찮다.
응.
6박스 샀네. 소주를
이래 갖고는.
하나 더 있구나.
와, 와, 삼냄새 확 난다.
와, 확 나?
와, 야, 이끼.
뭔 삼이야 이거?
산양삼이야.
산양삼? 삼술 담그는 거죠?
네.
매년 이맘때 담갔나?
네.
향 난다.
향이 아주 엄청난데.
다리가 잘 뻗었네.
계산은 천천히 먹어.
이거 한 뿌리씩 막 넣는 거야?
한 뿌리씩만 넣어.
짠.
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소주 목욕을 해보세요.
짠 아니야? 닫아줘.
햇살 같은.
휘. 오쳐라. <laughs> 아니, 휘. 꿈 생일 축하해.
아, 귀여워.
짜증났어. 일요일엔?
짜장면!
예.
예! 맛있겠다. 쟁반짜장 진짜 오랜만이다.
진짜. 맛있다.
맛있어?
<laughs>
오, 너무 갖고 왔다. 배달 짜장면 진짜 오랜만이다.
여기는 맛이 계속 바뀌는 것 같아.
<laughs> 쟁반짜장 처음 먹지 않아, 여기서? 쟁반 짬뽕 먹고.
정말 짬뽕이었나? 그 돌판에 나온 거? 이 양이 되게 컸는데 이게 조사났어.
음.
맛있다.
진짜 주말 같네.
어, 행복하네.
뭐야, 머리 커. 어? W다 W.
음, <laughs> 맛있네.
오늘 짜장면이 되게 맛있네.
음,
탕수육은 역시 바로 먹어야 돼.
맞아.
매장에서. 다음에는 마라차돌 짬뽕 그거 먹자.
음, 음,
오징어 튀김 해 먹어야 돼.
해줘.
냉동실에 몇 달째 있어. 나 어제 웹툰 봤는데 꿈에서 웹툰 나왔다.
나도 어제 약간 전독시 보고 잤거든. 약간 조금 그런 안 좋은 꿈이었어.
응.
<laughs> 되게 잔인한 느낌이었는데.
그래?
어.
내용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웹툰 그 책에다가 나와서
무슨 웹툰 봤는데? 장르가 중요해.
그게 19세로 전환이 돼가지고 네이버야.
아, 나
아, 근데 진짜 재밌어. 언니 좋아할걸?
뭔데?
울어봐 비로도 좋고.
어? 현대물이야?
아니, 로맨스 판타지.
웹, 어, 로판?
어, 진짜 재밌었어. 아, 근데 남주가 <laughs> 너무 나빠가지고 걔가 거의 최고봉이야. 나쁜 수준이.
음, 문제적 왕자님 봤어?
로판 걔가. 아니?
그 쓰레기야.
얘도 완전 쓰레기야.
그 독버섯이야, 독버섯.
<laughs> 근데 얼굴이 너무 잘생겨가지고.
그 남자는 그게 문제야. 그치. 음,
음.
느끼함이 싹 가신다.
음.
아, 짬뽕 국물이 안 나오네.
어, 그러네.
배달은 기대했는데.
음. 언니는 눅눅한 게 나아? 아니면 고기 많고 딱딱한 게 나아? 아, 고기 뭐라 해야 되지?
고기 많고 눅눅한 게 나, 작고 딱딱한 게 낫냐고?
응, 응, 응.
그 말이 맞아? 나 고기 많고 눅눅한 거.
음, 음, 음.
닌 딱딱한 거지.
눅눅하게 와도 F 돌려 먹으면 되는구나, 이제는.
응.
그렇네. 내가 좋아하는 거.
그냥 튀김 그 자체.
근데 짜장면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.
음.
<laughs> 어릴 때 짜장면 먹으면 진짜 이렇게 막 묻히면서 먹었는데.
나도.
그때 식탐이 넘쳐나가지고.
입가를 살필 여유가 없었는데.
근데
음.
배터리가 없다, 이제.
음.
아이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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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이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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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벌써 자? 또 잘 거야? 맨날 자. 뭐, 뭐, 뭐. 귀여워. 뭐 버렸어?
콧김 왜 이렇게 세? 작은 언니 닮았네. 콧김 센 게. 응? <laughs> 에? 니 거야, 이거 니 건데. 어머머머, 절미가 가져서 가져가 버렸다. 너한텐 너무 작은데 이거. <laughs> 성질 나버렸는데. <laughs> 새거 줬더니 엄청 좋아하네, 이 싫어. 벌써 침범벅이야. 어머나 어머나. 구구구. 귀엽다. 저희? 오메메. 이거 거의.